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어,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볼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 사륜구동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자, 판매 가격 삼천오백만 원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식이죠. 주행거리 정말 짧은, 자, 만 삼천 킬로미터 밖에 안 탄 아주 따끈따끈한 차량이죠. 네, 정말 괜찮은 차량이죠. 자, 팔월 이십구일 오늘 들어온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상품화하고 있는 음, 차량이죠. 네, 차량 상태 아주 깨끗하고 거의 신차가 되는, 신차급 되는 차량입니다. 자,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자, 용도 변경, 렌트력 없고요. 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죠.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차량, 아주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괜찮죠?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는 차량. 네, 옵션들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네, 측후방 경보 있고요. 차선 이탈, 네, 미끄럼 방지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있는, 네, 차량입니다. 네, 지금 상품화하고 있어서, 네, 네, 직접 오셔서 시운전도 하시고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완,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네, 아주 좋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볼게요. 네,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차량이죠. 자, 판매 가격 삼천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된 차량입니다. 자, 팔월 이십칠일 날 들어온 차량이에요. 자, 외관으로도 깔끔하게 된 차량이 되겠어요. 네, 성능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매연 일 퍼센트로 됐고요. 용도 변경, 렌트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도 없어요. 네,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죠. 불량도 없고요. 네, 타이어 휠 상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신차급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 네, 렌트 이력도 없는 차량. 네, 아주 좋죠. 네. 네, 오토 홀드 있고요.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네, 아주 옵션들 가득 차 있는 차량입니다. 네, 조수석도 예, 퀄팅 시트로 되어 있어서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요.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네, 측후방 경보 있고요. 자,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있고요. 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네, 있습니다. 뒷열에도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되어 있죠. Around view 되어 있는 차량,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뒷열도 예, 시트 컨디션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네, 삼천구십만 원. 네, 아주 좋은 차량, 키 두 개 있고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예, 보시다가 정말 원하시는 차량 있으면 차량 번호와 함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오셔서 더 많은 차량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차량이죠. 네, 판매 가격 삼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일 날 들어온 네, 차량이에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 된 네, 검정색 차량이에요. 네, 괜찮죠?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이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깔끔한 차량. 미세누유도 없어요. 좋아요. 네, 타이어 휠 상태 아주 새 차죠. 네, 엔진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아주 좋죠. 색깔이 너무 이쁜 시트로 되어 있어요. 네. 키 두 개 보이고요. 네, 버튼 기어로 되어 있는 음, 옵션이 있습니다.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돌도 있고요. 자, 멋지게 되어 있죠. 네, 시트 컨디션 좋아요. 퀄팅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있고요. 네, 선루프, 네, 네, 선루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네, 측후방 경보 있고요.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뒷열에도 예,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핸들 상태 컨디션 좋아요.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뒷열에도 네, 아주 이쁘게 시트 컨디션 좋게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네, 괜찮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디자인도 아주 좋게 되어 있죠. 셀렉션 패밀리가 들어있는 차량. 상태, 차량 상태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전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